지금 다 잘해. 백마도 저, 지금 저 모르는 백마도 잘하고.
영매.
아, 미친!
아,
나 커피 마시고 있었어.
아,
아, 근데 지금 먹으면 영미에서 뽑는다고. <laughs> 난 먹지 않을 거야.
개웃겨. 안 할게, 안 할게.
뭐 한다고?
먹어. 안 할게.
안 돼, 내가 생각나. 내 뇌에서 재생된다고.
아, 생각나.
이미 이미 누가 생각난다고?
그래서 내내 재생.
<laughs> 뇌에서 영미가 재생된다고.
개웃겨.
봐, 지금도 웃고 있잖아.
아, 영매. 아,
오늘 유자님의 알림. 극만신 한 번. 아니지, 먼저 무속부터 가야 돼. 무속 한 번, 물에 한 번, 극비타 한 번, 극인호 한 번.
아휴.
<laughs> 스트레스 받았어.
각, 각, 각성 일반 한 번.
<laughs> 이렇게 존나 많아.
일단 주타를 확인하시고!
야, 야, 리듬도 타네, 리듬도. 무협에서 나올 법한.
아, 대구경 대음탄!
발사!
로카노 유물 주우러 갔어?
음.
어, 그 모아서 뭐 하려고?
씨바.
뭐야? 더러워.
뭐야, 몇 인수로 갔어?
뭐야?
일인수.
여기 일 인스 아니야?
짜증. 오늘 왜 그래? 왜 그래?
왜 그러세요?
괜찮아?